자, 단원 평가. 자, 공삼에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, 다항식의 계산 일 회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가볼게요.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더하기 일에서 a를 뺐더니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와이 빼기 이가 되었지. 응. 그럼 얘를 이항하면 되겠지. 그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와이 빼기 이에 이항하면 부호 바뀌니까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빼기 일이 되겠지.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와이 빼기 삼이야. 그럼 a는 어떻게 돼? 사 엑스 빼기 칠 와이 더하기 삼이 되겠지. 답이 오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 이 번 가볼게. 음. 자, 이 번. 자, 네모 나누기 이거는 이거일 때 네모에 안 맞은 식은 이겠다. 맞지? 자, 그럼 네모 곱하기 어떻게 돼? 네모 곱하기 이 에이 제곱분의 b분의 일은 에이비 마이너스 삼 비 제곱 플러스 이가 되잖아. 맞지? 얘가 어. 요렇게 하고 난 뒤 양변에 이 에이 제곱 b를 곱하면 되겠지. 맞지? 요렇게. 그러면 네모가 남고 그리고 에이비 마이너스 삼 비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에이 제곱 b가 되겠다. 맞지? 얘가 여기다가 요거 곱하면 역수를 곱하는 거야. 맞지? 역수를 곱하면 이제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될까? 이 요렇게 곱하면 이 에이 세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b의 세제곱 플러스 사 에이 제곱 b가 되겠다. 맞지? 이해갔어? 그래서 답이 몇 번입니까? 사 번이 되는 거지. 맞지? 근데 선생님 여기서 이제 필기 하나 할까요? 요거 하나 볼게요. 자, A 나누기 B는 C잖아. 어, 그럼 여기서 일 번 A를 구하는 방법은 뭐지? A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개 곱하면 돼. A를 구하는 방법은 B 곱하기 C고, 어, B를 구하는 방법은 뭘까? A 나누기 C가 돼. 만약에 모르겠으면, 모르겠으면 선생님 저렇게 해볼게. 십 나누기 이는 뭐야? 오잖아. 숫자 해놓고. 그럼 B는 어떻게 구해? 이는 어떻게 구해? 아, 미안. 십은 어떻게 구해? 십은 두 개 곱하면 되지. 맞지? 그 다음 또 이는 어떻게 구해? 두 개 나누면 되지. 응, 모르면 이렇게 바로 가세요. 아시겠지? 자, 그 다음 가볼게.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삼 에이고 원뿔의 부피가 이걸 때 높이 구해라. 높이를 H라고 H를 구하는 거야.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이만큼 곱하기 높이는 뭐야? 십이 파이의 에이비 제곱 빼기 육 파이의 A 제곱 B가 되겠지. 맞지? 다시 계산하면 얘가 이제 구 에이 제곱이니까 삼 에이 제곱 파이 곱하기 H는 이거 그대로 되겠지. 이해갔어? 이거 그대로 되겠네. 됐지?
그대로 이렇게 되겠다. 얘가 어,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양변에 얘를 없애려면 양변에 역수를 곱하면 되겠지. 삼 에이 제곱 파이분의 일을 곱해. 그럼 h만 남잖아. 우린 h를 구하는 거니까. 그래서 십이 파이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육 파이 a 제곱 b에 곱하기 삼 에이 제곱 파이분의 일이야. 그러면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면 되겠지. 어. 곱하면 어떻게 돼? 얘가 어, 숫자는 사 나오고 분모는 a고 b제곱이 되는 거야. 얘가 어. 그 다음 마이너스 요거 서로 약분하면 뭐가 돼? 숫자가 숫자는 이만 남고 a는 약분이 되고 b가 남지. 얘가 써? 답이 이제 그러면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. 됐지? 그 다음 사 번 가볼게. 마이너스 일의 짝수 제곱은 뭘까? 짝수 제곱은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의 홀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돼. 자, 이엔은 짝수지. 그러면 이엔에다가 일 빼면은 짝수에 일 빼니까 홀수가 되겠지. 어, 계속 얘는 홀수야. 홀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마이너스에 삼 엑스 빼기 y. 그 다음 얘는 뭐야? 얘는 짝이잖아. 얘는 짝수니까 일이 되겠지. 그러면 일이니까 오 엑스 플러스 이 와이. 그 다음에 얘는 뭘까? 짝수 일 더하니까 이거 자체가 홀수잖아. 어, 홀수, 마이너스 일 홀수 제곱은 마이너스가 돼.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겠지. 요렇게. 음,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y, 오 엑스 플러스 이 와이, x 빼기 이 와이. 요거 암산하면 뭐가 돼? 삼 엑스가 되나? 요거 세 개 암산하면 뭐가 돼? y가 되겠지? 그럼 답이 삼 번입니다. 됐지? 자, 그 다음에 또 가볼게. 오 번 가볼게. 오 번. 오, 뭔가 좀 복잡해 보여. 맞지? 뭔가 좀 복잡해 보여. 음. 요 계산하면 뭐가 될까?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 열두 제곱에 y의 세제곱. 됐어? 음. 그 다음에 곱하기 얘를 분모로 가면 되겠지. 분의 일. 맞지? 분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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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모로 갈까? 이렇게. 그러면 네모 곱하기 요거 제곱하면은 사 엑스 제곱 y 여섯 제곱 되겠지? 마이너스 구 엑스 네 제곱 y 제곱 되는, 되는 거 아니야? 됐지? 일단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네모 양변, 이거, 이거 약분 먼저 하자. 미안. 약분, 약분 먼저 하자. 요거 두 개를. 약분하면 네모분의 뭐가 돼? 사 마이너스 이십칠은 그대로고 x는 열 제곱에 분모에 y 세제곱 되는 거 아니야? 얘가 마이너스 구, x 네 제곱, y 제곱이 되겠다. 맞지? 자, 요거 쉽게 푸는 방법. 분의 일 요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곱하면 똑같아. 다시 한번 더. 분수 두 개 같잖아. 그럼 대각선 곱하면 똑같아. 에이디하고 비씨가 똑같아. 이걸 쓸게, 선생님은. 그래서 대각선으로 곱하면 똑같으니까 요렇게 곱하면 뭐가 돼? 네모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육 x 네 제곱에 y 다섯 제곱 되겠지. 그리고 반대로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에 x 열 제곱이야. 됐어? 어. 여기까지 이해갔어? 조금 복잡합니다. 오 번 좀 복잡한 거 맞아. 어. 그러면 네모는 뭐가 돼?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 열 제곱에다가 곱하기 밑줄 x를 곱하면 되잖아. 맞지? 마이너스 삼십육 x 네 제곱 y 다섯 제곱분의 일이야. 그러면 네모는 약분하면 어떻게 돼? 숫자 먼저 계산하면 이제 뭐, 뭐가 돼? 이게 구 나누니까 사분의 삼이 되지. 분자가 x 일곱 제곱, y는 분모 다섯 제곱. 맞지? 요렇게 되겠지. 어, 아니면 십이고 사니까 얘는 여섯 제곱 되겠지. 어, 그럼 얘가 답이 돼. 됐지? 복잡합니다. 그 다음 육 번. 육 번은 어렵진 않은데 선생님이 좀 차근차근 풀어보라는 의미에서 문제를 넣어봤어. 천천히 해볼게. 자, 얘 간단하면 뭐야? 이엑스 세제곱 y 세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제곱 y제곱이지. 그 다음 나누기, 나누기 마이너스 x제곱 y제곱이야. 자, 일 번 먼저 간단히 할게. 일 번 먼저. 그럼 일 번 계산하면 식이 어떻게 될까? 음, 요렇게 나누지. 마이너스 이에 엑스와이가 되고 또 요렇게 나누면 플러스 사분의 일에 어, 끝이지. 사분의 일 끝. 다음 이 번 간단히 해볼까? 이 번. 이 번 간단히 하면 어떻게 돼? 얘가 사 엑스제곱 와이제곱이지. 첫 번째 거. 더하기 삼분의 일 엑스세제곱 와이세제곱에 곱하기 마이너스 엑스와이분의 일이잖아. 음. 마이너스 사의 엑스와이 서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제곱 y제곱이야. 그러면 문제는 이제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더하라 했지. 그러면 더하기를 하면 어떻게 되게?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더하기 사분의 일과 음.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빼기 삼분의 일 x제곱 y제곱이지. 그럼 계산할 거 누구 있어? 계산할 거는 요거 요거 더 할 수 있지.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더하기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제곱 y제곱이 되는 거야. 됐지? 그 답은 몇 번일까? 답이 오 번이 되는 거야. 좀 계산이 복잡한데 최대한 차근차근 하는데 얘를 한 번만에 하기 힘드니까 어떻게 하랬지? 선생님은 일 번 따로 계산하고 이 번 따로 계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정리를 해줄게. 알겠죠? 음.